지금 고교선택 잘못하면 대학까지 무너진다.
전교에서 최상위권 학생이 아니고 혹은 이제 공부나 이런 것들이 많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전사고 지원해도 합격 가능성이 있느냐.
아, 내신은 진짜 좀 심하게 받긴 받았다. 괜찮을까 싶어도 붙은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었는지. 오늘은 최상위권이 반드시 알아야 할 고입 트렌드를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아이 최상위권 아니라고 나가지 마시고요. 일단 우리 이제 겨울학기 때 우리 아이들 공부 습관 같은 거 잘 잡고, 그리고 어떤 공부 방법으로 우리 선배들이 어떻게 이제 실력을 많이 향상했다 이런 것도 같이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저희 겨울방학 지나면 우리 아이들 모두 다 최상위권이 되어서 더 본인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는 그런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오늘 사회를 맡게 된 분당 파인만 교육의 엄보영 입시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파인만 영재고 센터 소장 김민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치에서 일하고 있는 입시탐구 엔터테이너 이수봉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인만 입시 컨설팅의 최재완 입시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지금은 초등부터 중등 어머님들께서 가장 이제 좀 많이 받아가실 내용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작년 올해 이제 특목고 자사고 입시 실적은 원래 이제 파인만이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대입도 또 저희 압구정 입시 컨설팅을 비롯해서 많은 고등부에서 좋은 실적을 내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합격 실적이 굉장히 좋은 와중에 수많은 합격생 중 내신 성적이 최상위권은 아니었음에도, 그러니까 뭐 B가 좀 포함이 됐다는 얘기겠죠. 올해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학교를 합격한 사례가 있다면 그 어떤 사례였고 그 친구가 합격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민사고라든가 상산고 그리고 과고 같은 경우에 내신에 B가 있어도 합격하는 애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외대부고나 하나고는 내신에 B가 있으면 1단계에서 떨어지니까 이제 B가 있는 애도 합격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민사고, 상산고, 과고는 얼마든지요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제 외대부고 하나고는 B가 있으면 합격을 못하죠.
그 사실 1단계에서 올 A가 2배수에서 끊기는 학교들은 어쩔 수 없이 그 2배수의 동점자까지만 넘어가기 때문에 그 친구들 뭐 이제 외대부고 같은 학교에서는 국영수사가 2학년 3학년 올 A여야만 이제 1단계 통과가 되는 학교가 있는 반면 경쟁률이 2대1이 넘는 과정에서 여기서는 이제 뭐 B가 하나가 있는 아이들까지 통과됐다, 두 개 있는 아이들까지 통과됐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통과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에 대해서 막 더 길게 얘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대신 요런 건 좀 있어요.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게 외대부고 B 있어도 써도 된대요 라고, 그러니까 B가 있는 어머님들이 써도 된다고 하는데 왜 학원에선 계속 안 된다고 하시는 거죠? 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학교에서 가끔 약간 농담 반 진담 반 섞으셔서 아이 쓰셔도 되죠. 쓰는 건 자유시죠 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쓰는 건 자유지만 붙고 떨어지는 거는 책임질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사실 학교에서도 좀 이렇게 좀 가능성을 열어놓고 말씀을 하실 수밖에 없는 게 결국은 이 내신컷은 사실 이번에 경쟁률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2대1 혹은 1.5대 1에서 거기에 이제 있는 학생들의 내신 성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그 해 학생 상황, 경쟁률 상황 열어봐야 아는 거라 학교도 어느 정도 좀 오픈을 해놓고 얘기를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그 고교 1순위를 지키는 것이 되게 소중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경향은 있습니다. 저희 내부적인 데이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부적인 데이터 내에서 좀 안전하다 싶은 경우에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들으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실 것 같은데 전사고가 B가 있는데 뚫을 수 있느냐, 아마 요거는 뭐 못 뚫는 거 대부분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우리 아이가 최상위권 학생이 아니다, 전교에서 최상위권 학생이 아니고 혹은 이제 공부나 이런 것들이 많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전사고 지원해도 합격 가능성이 있느냐, 이런 것도 조금 이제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사실 그런 뭐 전교 등수라든가 공부 상황이랑 사실 학벌이랑 별로 관련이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소서 면접 전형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전교 1등인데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뒷등수인데 붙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업적인 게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도전 A면 도전해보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사실 이게 좀 궁금해요. 왜냐하면은 경기도는 내년부터는 영재학교가 더 생기지만 올해까지는 경기북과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경쟁률이 10대 1 정도 되는 상황에서 이 학교가 내신도 당연히 좀 더 타이트하게 보거든요. 서울보다는. 그래서 이제 사실 주요 과목에 B가 있냐 없냐는 경기북과고는 다른 과학고보다 조금 더 이슈가 있는 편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 이제 영재학교 과학고에서 소장님께서는 주로 영재학교 과학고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계시잖아요. 아, 얘가 참 수학과학은 잘하는데 내신은 진짜 좀 심하게 받긴 받았다. 괜찮을까 싶어도 붙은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었는지.
아, 예. 그 영재학교, 이제 과학영재학교하고 이제 과학고 이제 좀 구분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영재학교 그 선발 과정이 있는데요. 1단계 서류 평가가 있고 2단계는 이제 영재성 평가라고 해서 지필 시험을 보고 3단계 캠프 보고 그래서 최종 이제 선발을 하는데 영재학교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6명이 지원을 해요. 최종 1명을 뽑는데 6명에서 1단계 서류 평가에서 1명이 탈락하고 5명이 2단계 영재성 평가 지필 시험과 그러면 이제 1.5명이 남게 돼요.
네네.
그거. 그러니까 2단계가 가장 중요한 시험이고 1.5명이 이제 캠프를 통해서 이제 최종 1명을 선발하는 건데 그럼 1단계 서류 평가에서 6명 중에 5명이 이제 1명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 뭐 가지고 떨어뜨리냐라고 했을 때 이제 내신도 있고요. 그다음에 학교 생활 기록부 보고 자소서 쓰고 선생님 추천서를 보게 되는데 이게 이제 내신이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 내신이 이제 엄청 나쁜 학생들은 당연히 떨어지는데 올 A인 학생도 떨어져요. 그래서 내신이 이제 완전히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온다 그렇게 좀 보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신이 너무 나빠도 안 되고 근데 이제 뭐 한 B가 하나 있다 수학에서 그러면 또 다른 부분이 예, 뭐 선생님이 굉장히 추천서를 좋게 써줄 수도 있고 그런 경우는 통과를 하고 예, 그래서 내신이 B가 있어도 수학이나 과학에 B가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물론 이제 통과한 친구도 있고요. 근데 과학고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중요하죠. 이제 그래서 B가 있으면 안 되는데 수학하고 과학하고 근데 이제 사례가 B가 있어도 수학에 B가 있어도 최종 합격한 학생이 있어요. 근데 이제 과학고도 내신만 보면 탈락시켜 버리면 이제 좀 억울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과학고 같은 경우도 이제 서류 평가를 할 때 과학고는 서류 평가 1단계, 그다음에 이제 2단계 소집 면접 평가로 최종 선발하는데 서류 평가할 때 내신만 보는 게 아니고 자소서도 보고 그다음에 그 면접관들이 30분 동안 면접을 해요. 그래서 내신이 안 좋더라도 또 다른 강점이 있는가를 이제 살펴보거든요. 중등교과도 물어보고 교과 충실히 공부했나 물어보고 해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B가 있어도 이제 합격한 사례는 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B를 맞아도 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노력을 해야겠죠. A 받기 위해서. 예.